태원아, 태원아, 잘 있었냐, 이 태원아.
언니 너무 예쁘다.
이쁘네. 마이크가 몇 개 있는 거야? 안녕하세요. MC 민지입니다. 아프지마 도토 도토 짬보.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아, 내가 이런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내 아들이 <laughs> 아우, 누굴 닮았나 몰라. 또 알잖아, MC 민지라고. 아, 두 번째 싱글을 또 냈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어. 어머, 아유, 이거 볼륨 어떻게 올리니? 아. <laughs> 아유, 진짜 어쩜 이렇게 목소리가 이렇게 어? 청명하고 좋을까? 누구 닮아갖고? 어? 지 아빠 닮아가지고는 뭐야? 응? 어우, 잘하는 거 봐, 이거 봐. 어? 아우, 살 조금만 빼면 좋을 텐데. 크게 내가 좀 야식 좀 먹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해도. 아우, 이뻐. 아우, 이뻐. 잘한다, 잘해. <laughs> 아니, 처음에 진짜 엄청, 엄청 반대를 많이 했거든. 어렸을 때 꿈이 의학 박사였는데, 아유, 내가 이렇게 이런 길 쪽으로 갈 줄 알았나? 아니, 고등학교 때부터 새끼 그냥 머리를 기르고 막 그래가지고, 어? 랩한다고 싶어갖고 무슨 뭐, 어? 무슨 아프리카 도토 잠보 막 이러면서 막 이상한 처음에 얼마나 맞았는데 나한테. 그러더니, 아, 누구한테 또 배운 것도 아니거든. 응? 뭐 좀 이렇게 누굴 닮아서, 어머, 저 춤 잘 추는 거 봐. 어머. 노래 봐봐. 아유, 뮤직, 저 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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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! 아유, 진짜. 그만 좀 먹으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. 잘한다. 그래, 잘한다. 내 새끼라 잘한다. 응? 전화를 걸어. 예. 빛만 보도 밤하늘의 별처럼 아름다운 그대여. 은하수 빛날 땐 손잡아요. 비바람 몰아쳐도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. 약간 좀 보면 얼굴은 또 엄마 닮았어, 그지? 드노 파난보. 지금 실시간 차트 멜론에 19위까지 올라와서 난리 났어 지금. 예.
아, 고퀄이다, 고퀄. 잘 되겠어. 지금 여기 지금 원더케이에 지금 조회수가 37만 회네. 난리나. 댓글이 막 질투하는 댓글도 엄청 많더라. 응원도 엄청 많은데 뭐 이 노래 아이유가 했으면 더 대박 났겠다. <laughs> 노래가 그만큼 좋은 거야. 아우, 좋다. 요즘 또 정말 인기 있는 이 왁킹 접목해가지고 하는 아이디어도 누가 냈는지 기가 막히네. 뚜뚜뚜. 잘한다, 내 새끼. 화이팅. 짱, 짱. 최고.